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네, 우리 지금 연세대학교가 2022학년도 정기 편입학 전형 예고사항을 발표해서 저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 기억에 9월 14일인가? 일주일 전쯤에 지금 연대가 발표를 했는데 제가 입시 기간이라서 좀 바빠서 그때 알고는 있었는데 조금 영상 늦게 올리게 된 점 미안하게 생각해요. 자, 중요한 사항만 우리가 한번 같이 볼게요. 먼저 인터넷 원서 접수를 한번 볼게요. 인터넷 원서 접수를 한번 볼 건데, 자, 2021년 12월 6일부터 12월 18일 3일간에 하면 되고, 고대도 나오면 제가 한번 언급하겠지만 이때 연대 같은 경우는 서류가 아니에요. 서류는 1차 통과, 그러니까 논술 통과한 학생들만 제출하는 거고, 만약에 비슷할 겁니다. 12월 지금 한 4, 5, 6, 7, 8 이때 고대가 할 텐데, 고대는 이때 이제 인터넷으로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서류 반영하셔야 돼요. 직접 넣을 수 있게 인터넷으로 복사해서 붙여 넣을 수 있게 포맷이 제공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것만 차이가 좀 있다. 그리고 뒤에 얘기하겠지만 연대는 오늘 제일 중요한 게 자기소개서가 폐지됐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볼 거냐면은, 자, 필기시험 날짜죠. 필기시험 날짜가 12월 18일, 12월 18일 10시부터 1시 이내 예정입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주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작년까지는 만약에 18일 크리스마스 전주가 연대면 그 전주, 예를 들면 11일이 고대였는데 아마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그래서 작년부터는 당일 같은 날 시험을 보는데 아마 올해도 고대가 같은 날 시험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10시에 연대면은 넘어가서 오후 한 3시쯤에 아마 고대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대학들끼리 시간 안 겹치게 다 조율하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면접 시험, 그 다음에 1월 15일에 한다. 그러고 자, 우리가 최종 발표되는 편입학 요강은 11월 말에 바로 발표가 돼서 12월 초에 바로 원서 접수를 하게 돼요. 그래서 코로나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생각보다 우리 입시 전형이 그때그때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이때 발표되는 편입학 요강은 꼭 그 다음에 참고하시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누구나 아는 내용이죠. 자, 우리 많이 알듯이 1단계 필기시험 뭐예요? 논술이죠. 논술이 100%고 서류 50에서 합의 150점으로 우리가 학생을 뽑게 됩니다. 일반 편입, 학습 편입 모두 할 거 없이. 자, 그 다음에 1단계 전형 성적순으로 일정 배수를 거쳐 2단계 전형 대상자를 발표한다. 보통 작년까지도 그러니까 연고대 기준으로 한 3배수라고 딱 언급을 했는데 올해는 그냥 일정 배수를 지금 아직 정식의 발표되진 않았지만 언급을 하고 있진 않은데 조금 더 뽑을 것 같긴 해요. 실제로 경영학과 같은 데 가면은 3배수보다 좀 더 뽑더라고요. 1차를 그 인원 면접 인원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근데 거기에 누가 좀 이의를 제기했나? 그래가지고 그냥 말을 일정 배수를 거쳐서만 얘기하니까 아마 3배수보다 조금 더 뽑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 서류는 이 PDF 파일은 연대 입학처에 나와 있고 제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꼭 다운받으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학사 및 일반 편입 영어 점수인데, 자, 토플, 토익 뭐 보이죠? 뭐 이러한 기준 점수들 각 과마다 다르니까 꼭 체크하시고, 아시겠죠? 우리 문과대학. 그리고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우리 이번에 텝스 점수가 변환 그 채점 그 변환 토익 변환 점수가 좀 달라져서 텝스 기준에 옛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텝스가 예를 들면 한 370이면은 뭐 토익 기준으로 한 850 뭐 이렇게 쳐줬는데, 올해 대충 보면 370 기준이면 텝스가 토익 기준 한 8, 900 이상 쳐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좀 차이점이 있으니까 끝에 나온 거 저랑 또 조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뭐 인문논술, 사회논술 1단계 시험강 보고 그 다음에 2단계 서류평가로 나아간다. 그 다음에 학생들 많이 보는 경영학 쭉 이런 식으로 여기도 사회논술 나와 있죠. 아, 그리고 하나만 볼 거는 우리 고대가 다른 게 경제학이죠. 고대는 경제도 사회논술을 봅니다. 근데 문제는 연대 같은 경우는 경제는 전공시험을 본다. 그래서 이 부분만 경제학과 친구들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쭉쭉쭉 또 내리면 여기 보면은 자, 뭐 신과대학, 사회과학대학, 자, 이런 데들 기준들 나와 있고, 사회논술, 신학과는 인문논술 본다. 그 다음에 또 다음 페이지 보면은 여기도 교육과학, 생활과학대학 여기서 사회논술 보는 학과들 체크하시고요. 아시겠죠? 자, 또 내리면은 뭐 간호대학, 뭐 글로벌 인재, 그 다음에 영어 논술 보는 친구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다음 페이지 또 같이 볼게요. 자, 여기서 이건데 텝스 점수 제가 좀 바뀌어졌다 그랬죠. 2021년 점수 환산표를 개정을 해가지고 2022년부터는 신규 환산표에서 텝스 점수를 기준을 변경한다. 그 텝스 점수가 토익 기준으로 좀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텝스 작년에 뭐 땄던 학생 있으면 텝스로 하는 게 토익 으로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점수를 작년에 있는 학생들 기준에서는 좀 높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좋은 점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이거 많이 물어보는데 여기 한번 저랑 볼까요? 자, 2단계 고대는 아니야. 고대는 12월 지금 첫 주 뭐 한 4, 5, 6 뭐 이럴 때 고대가 원서 접수하겠죠. 고대 같은 경우는 이때 나오는, 그러니까 이전에 나오는 영어 점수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연대 같은 경우는 이때 서류 제출을 안 하고 뭐예요? 1단계 발표, 1단계 발표 이후에 하기 때문에, 즉 그래서 2단계 평가자 서류 제출 마감일 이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발표가 1월 뭐 9일에 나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낼 수 있다는 얘기고, 고대 같은 경우는 아니겠죠. 예를 들면 12월 3일까지 나온 영어 성적을 여기까지 낼 수 있다. 그래서 아직 영어 점수 안 딴 학생들은 아직 제출 꼭 따서 빠르게 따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 얘기 했나 앞에서 안 한 것 같은데, 자, 영어 점수 학생들이 항상 많이 물어보는데 그냥 토익 기준으로만 얘기할게요. 토익 기준으로 우리가 900 이상을 치기를 제가 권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물론 앞에 뭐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예를 들면 뭐 다른 자, 뭐 뭐지, 지원 점수죠. 토익 800점 이상 뭐 이렇게 쭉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토익은 고고익선이어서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이것이 교수님들에 따라서 좀 재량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넘겼구나 하고 넘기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게 기본적으로 제 기준에서 첫인상을 좌우해요. 그래서 우리가 낮을 필요는 없겠죠. 그냥 물론 지원은 됩니다. 하지만 첫인상적으로 아, 별로 이렇게 영어를 못하지 않고 뭐 꿀리지 않네 다른 학생에 비해서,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웬만하면은 900점 이상으로 치도록 할게요. 괜찮죠? 그 다음에 다른 거 뭐 6페이지, 7페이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뭐 8페이지 뭐 보면은 뭐 학점 이런 거 다 아실 테니까 정식 요강 나오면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뭐 나와 있고, 뭐 음대 뭐 쭉쭉쭉 나와 있고, 뭐 교직 나와 있는데, 여기서 10페이지였나? 잠시만요. 여기 잠깐만요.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이게 오늘 <laughs> 제일 중요한 면이죠. 자, 여기가 사실상 작년하고 많이 달라진 점인데, 자, 2022학년도부터 편입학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되고 학업계획서 일부 문항이 변경될 예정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사항이에요. 자, 변경된 학업계획서 양식은 추후 11월 말에 발표되는 편입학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인데, 자, 한 번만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우리가 고대가 있고 연대가 있죠. 연대는 크게 자기소개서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고, 작년 기준이에요. 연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학업계획서. 글씨가 좀 날아가는데 죄송합니다. 학업계획서. 자, 얘는 두 개고 얘는 한 개. 이렇게 작년까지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부담이 크다는 거를 연대에서도 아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연대 뭐 작년에 혹시 지원해본 학생이나 지금 가도 서류 양식은 있을 텐데 보시면 알겠지만 자기소개서가 연대 기준에서 너무 많아요. 이 두 개를 그러니까 두 배거든요. 진짜로. 너무 많다 보니까 학생들 부담이 커서 얘를 폐지하고 학업계획서만 보겠다는 거니까 이게 더 중요하죠. 예를 들면 여기에 우리가 지원 동기나 가장 중요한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학업계획서를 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일부 문항이 변경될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두 개를 조금 합쳐서 분량을 줄일 것 같거든요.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물론 준비했던 학생은 그거 그대로 갖고 계시다가 일부 문항 변경되면은 그대로 편집해서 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올해 준비할 학생들은 사실은 이게 폐지됐다고 해도 우리 연고대에 지금 편입 논술하는 친구들이 고대를 지원 안 하는 학생 드물거든요. 물론 인원이 많이 줄었지만 어차피 두 개 다 해야 돼서 제 생각에는 일단은 지금 고대 자기소개서 다 마련해 놓고, 그 다음에 작년 기준에 학업계획서도 다 마련해 놓으세요. 자, 이 부분, 그 다음 이 부분, 문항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개 마련해 놓으면은 혹시라도 연대에서 문항이 변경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섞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물론 자기소개서가 연대에서 폐지됐지만 그래도 이름만 폐지된 거고 학업계획서 안에 어느 정도 좀 문항이 바뀌어서 뭐 어릴 때 환경 이런 거 좀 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고대 자기소개서 항목, 그 다음에 연대 학업계획서 항목, 작년 기준 그것들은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바꾸시면은 올해는 딱히 큰 변경사항은 요거 빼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 PDF 링크는 제가 연대 입학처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줄일게요. 감사합니다.